자, 이거 하나씩 풀어볼게요. 자, 양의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y는 gx는 평균이 t 표준 편차가 t제곱분의 일을 정규분포를 따르는 확률 변수 x에 대하여 x는 정규분포 t, t제곱분의 일 따라가고 gt라는 거는 t, 얘가 t에 대한 함수인데 여기 t 있어 없어? t가 없죠? 만들어줘야겠지. gvalue로 바꾸면 t가 보이죠? t 빼고 얘로 나누니까 t제곱분의 일, 이분의 삼 빼기 t 이렇게 될 거야. 이제 t가 보이죠? t제곱을 위아래 이 t제곱을 곱할까? 아니 그냥 t제곱만 곱합시다. 이분의 삼 티 제곱 마이너스 t세제곱 이렇게 될 거고, gt는 이제 t에 관한 함수잖아. t가 변하면 이 값이 변하겠지. 확률값이 변하겠지. 최대값을 구하래. 얘 최대값. 자, 봐봐. 얘는 그러면 어떤 어떤 걸 의미하냐면 얘는 얘가 크면 클수록 얘가 크면 클수록 이 값이 여기 떨어진다면 이 면적을 의미하는 거잖아. 그치? 이 면적이 지티죠. 얘가 여기 떨어졌을 때 이 면적이 이게 지티가 되겠지. 그러면 이게 커지면, 얘가 커지면 얘가 더 올라갈 거고, 맞아? 그럼 더 넓은 면적이 얘 면적이 될 거고, 그럼 얘도 올라가겠지. 이해돼요? 그럼 얘가 최대를 가지려면 이게 뭐가 돼야겠어? 최대가 돼야겠지. 근데 t가 크다고 이 값이 크지 않죠? 그래서 얘를 하나의 함수로 더 연결해 볼 거야. 에프티라고 연결해 볼게요. 이분의 t제곱으로 묶을게요. 마이너스 t제곱으로 묶을게. 마이너스 t제곱 t 마이너스 이분의 삼.
미분하면 안 돼요?
어? 어, 안 해도 되죠.
아, 그래서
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럼 얘는 그래프 어떻게 그려져?
이렇게 그려지겠지. 여기가 얼마? 이분의 삼 t 에프티. 그쵸? 감소함수지. 내려왔다 올라갔다 내려가겠죠. <clears throat> 영에서 접하고 영을 중근으로 갖고 이분의 삼을 단일근으로 갖겠죠. 에프티는 영이라는 함수가, 아, 방정식이. 어, 양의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야. t는. t는 누구보다 크다고요? 양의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니까 t는 영보다 크겠지. 그럼 어디만 얘기해야 돼? 여기만 얘기해야 되는 거죠. 이 중에서 에프티가 커지면 커질수록 얘가 커지는 거고, 그럼 얘가 커지겠지. 에프티가 언제 가장 큽니까? 이때 가장 크겠죠. 몇 대 몇이야? 이 대 일 비율 잡고 가지. 그치? 이 대 일 비율 잡고 가니까 여기는 얼마가 되겠어? 전체 삼분의 이에 삼으로 나누면 이분의 일 될 거고, 두 개 가져가니까 여기가 일 영 될 거고요. 여기 일 에프 일 되겠지. 얼마야? 일 에프 일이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 오케이? 그러면 에프티의 최대값은 얼마니? 얘가 이분의 일이 되고, 에프티가 크면 클수록 누가 커져? 지티가 커지지. 그럼 얘의 최대값은 얼마야? 얘가 이분의 일일 때 얘의 최대값이 여기 떨어지는 점이 최대가 이분의 일이잖아. 그때 이 넓이가 제일 넓겠지. 그때 이 넓이가 얼마야? 이분의 일일 때 영 점 일구일오가 될 거고, 여기는 영 점 오가 될 거 아니야. 영 점 일구일오. 그래서 얘 최대값은 얼마야? 그래서 영 점 육구일오. 그쵸? 약간 이제 수, 수투 개념까지 들어갔죠. 어. 이거 이 대 일 기억 안 나면 어떻게 해야 돼? 이 대 일 기억 안 나면 미분해서 그때 찾아야겠지. 그쵸? 어. 그 다음 이 번 볼게요. 재래시장을 이용하는 고객들이 집에서 시장까지의 거리는 평균이 집에서 시장까지의 거리 X라고 놓으면 X는 평균이 어떻게 된대? 백, 천, 칠백사십, 표준 편차가 오백. 자, 얘에 따라간대요. 집에서 시장까지의 거리가 이천 미터 이상인 고객 중에서, 그러면 이렇게 얘기하면 이거는 말로 하면 뭐야? 이게 뭐였어, X가? 집에서 시장까지의 거리였잖아. X가 집에서 시장까지의 거리였죠? 집, 시장, 거리가 X였지. 그럼 얘는 무슨 뜻이야? 집에서 시장까지의 거리가 이천 이상일 확률인 거지. 그쵸? 까지의 거리가 일 확률인 거고, 이 확률을 누구랑 같겠어? P. 지벨류로 바꿔주면요. 천칠백사십 빼고 오백으로 나누면 이백육십. 그걸 오백으로 나누면 천분의 오백이십 될 거고 영 점 오이 되겠네. 영 점 오이. 맞죠? 영 점 오이 값 줬나? 저기 밑에 영 점 이로 계산한대. 그쵸? 어디를 영 점 이로 계산할 거래? 영부터 영 점 오이를 여기 영 점 이로 계산할 거래. 내가 원하는 면적은 여기잖아. 이거 얼마 되겠어? 영 점 삼 되겠지. 집에서 시장까지의 거리가 이천보다 멀 확률, 이천 미터 이상일 확률은 영 점 삼이 되는 거고, 그럼 반대로 이천보다 작을 확률은 어떻게 되겠어? 이천 미만일 확률은 영 점 칠 되겠죠. 자, 집에서 시장까지의 거리가 이천 미터 이상인 고객 중에서 십오 퍼센트. 이제 집 시장 거리, 시장 거리가 이천, 이천 이상 미만 차 탄다 안 탄다 이렇게 볼 거야. 차 탄다 안 탄다. 집에서 시장까지가 이천 이상인 사람은 얼만큼이에요? 전체 이상일 확률 영 점 삼인 거지, 그치? 이하인 확, 미만인 확률은 영 점 칠인 거고. 이해돼? 자, 그 중에 이천 이상인 고객 중에서 십오 퍼센트는 자가용을 이용하여 시장에 온다. 이천 미만인 고객 중에서 오 퍼센트는 자가용을 이용하여 시장에 온다. 그랬어. 이 중에 얼마가 자가용을 타고 온대? 십오 퍼센트가 자가용을 타고 오고요. 얘네들 중에 몇 퍼센트가? 오 퍼센트가 자가용을 타고 온다는 거지. 그럼 나머지 팔십오 퍼센트는 집에서 시장까지 거리가 이천 이상인 사람들 중에 팔십오 퍼센트는 자가용을 안 타고 올 거고요. 집에서 시장까지의 거리가 이천 미터 미만인 사람들 중에 구십오 퍼센트는 자가용을 안 타고 올 거야. 이렇게? 어. 자, 자가용을 이용하여 시장에 온 고객 중 임의로 한 명을 선택할 때, 자가용을 이용하여 시장에 온 고객 중 임의로 한 명을 선택할 때, 그럼 전체를 이걸로 보겠다는 거지. 이해되나요? 전체를 이거 두 개 더한 걸로 보겠다는 거지. 얘가 얼마야? 영 점 삼. 이거 곱해버릴게요. 영 점 삼 곱하면 천분의 오, 삼, 십오, 사십오 더하기 얘는 천분의 삼십오. 이걸 전체로 보겠다는 거지. 천분의 얼마를? 팔십을. 오케이? 한 명을 선택할 때 이 고객의 집에서 시장까지의 거리가 이천 미만일 확률을 구하시오. 이천 미만일 확률을 구하시오. 요거잖아. 얘분의 얘를 구하라는 거잖아. 몇 분의 몇이야? 천분의 팔십분의 천분의 이게 얼마죠? 삼십오. 팔십분의 삼십오 될 거고, 약분하면 어떻게 돼요? 오로 약분하면 오, 이 된 거지. 오, 육. 얘는 칠. 십육분의 칠 되겠지 그러면. 오케이? 조건부 확률까지 이어지지. 그 다음 어...
계속
그 다음 이십삼 번. 이거 지워도, 지워도 되죠?
하고 싶어요.
찍을 거야?
다
다 찍었어?
다
자, 양궁 종목에서 사용하는 표적지는 원의 반지름이 이, 사, 육 해가지고 이십까지 간대. 이 센티미터씩 증가하는 열 개의 동심원으로 만들어져 있대. 이, 사, 육 이런 동심원으로 만들어져 있대. 그쵸? 처음 반지름이 얼마야? 이. 그 다음 반지름은 사. 그 다음 반지름은 동심원이니까 원의 중심이 똑같죠? 육. 그치? 이십까지 이렇게 열 개의 동심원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표적지의 중심에서 화살이 꽂힌 곳까지의 거리를 확률변수 x라고 할 때 영부터 x까지, 그러니까 여기 요 안에 떨어지면 십 점, 여기 떨어지면 요 안에 말고 여기 떨어지면 구 점, 여기 떨어지면 팔 점. 그쵸? 여기 밖에 떨어지면 이십 밖이면 빵 점. 어, 득점한다. 기록에 의하면 양궁 선수 A가 화살을 쏘았을 때 표적지 중심에서 화살까지 꽂힌 화살이 꽂힌 곳까지의 거리는 평균이 사, 표준 편차가 일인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한다. A가 열 발의 화살, 백 발의 화살을 쏘았을 때 백팔 점을 득점할 팔 점을 득점한 화살의 개수 Y의 기대값, 기대값, 거리가 X죠. 지금 거리가. 그치? 그럼 이거는 변수가 두 개니까 잘 봐줘야 되는 거야. 일단 거리가 X예요. 거리가 X인데 양궁 선수 A가 화살을 쏘았을 때 표적지의 중심에서 화살이 꽂힌 곳까지의 거리. 그러면 이건 X라고 두면 좀 그렇겠다. 저것도 X잖아. 거리가 X잖아. 그걸 W라고 둘게요. W를 뭐라고? 양궁 선수 A가 표적지 화살을 쏘았을 때 중심에서 표적지까지 떨어진 거리. 이해돼? 그쵸? W를 뭐라고 둘 거라고? 양궁 선수 A가 화살을 쏘았을 때 표적지의 중심에서 화살이 꽂힌 곳까지의 거리 라고 W를 둘 거야. 그럼 W는 평균이 얼마래? 정규분포. 평균이 사고 표준 편차가 일인 정규분포를 따른대 W가. 오케이? 어, 자, A가 백 발의 화살을 쏘았을 때 팔 점을 득점하는 화살의 개수. 그럼 팔 점을 득점하면 얘가 성공이지. 팔 점 득점한 게 성공이죠. 자, 여기 쏘면 몇 점? 십 점. 여기 쏘면 몇 점? 구 점. 여기 쏘면 팔 점이잖아. 그러면 여기 떨어졌을 확률을 여기 떨어진 게 성공이지, 여기 떨어진 게. 그럼 뭐부터 구해야 돼? 성공률 P부터 좀 구해봐야겠죠. 성공률 P. P는 어떻게 나오겠어? 어떤 확률이야? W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떨어져야 돼? 사 안으로 들어오면 안 되잖아. 팔 점 넘잖아. 그쵸? 육 넘어도 팔 점 넘지. 사와 육 사이에 W가 떨어져야 정확히 팔 점이 나오겠죠. 그럼 얘는 사 빼고 일로 나누고 영부터 g-value 사 빼고 일로 나누면 이. 이렇게 나오겠지? 몇 점입니까 그러면? 몇 퍼센트입니까?
얼마로 계산을 해? 구 다시 이십 번 보래. 구 다시 이십에 이거 얼마로 나와 있어요? 넘기, 넘기 좀 그래서 구 다시 이십에 얼마로 나와?
영 점 사팔, 영 점 사팔.
영 점 사팔로 나와 있어? 어. 그럼 영 점 사팔로 계산하라는 거지? 성공률 P를. 자, 그 다음에 어, 자, 이거는 그냥 성공률이야. 성공률이고 얘를 성공으로 잡았으니까 성공의 개수를, 성공 횟수를 y라고 두고 몇 번을 시행했어? 백 번을 시행했죠. 백 발을 쐈지. 오케이? 그 다음에 성공률이 영 점 사팔, 백분의 사십팔. 이렇게 되는 거죠. 오케이? 이거 지금 두 개 곱하면 사십팔. 커, 작어? 크잖아. 뭘로 바꿀 거야? 정규분포로 바꿀 거죠. 두 개 곱한 게 사십팔. 컴마 여기다 얼마를 더 곱해야 돼? 백분의 오십일을 더 곱해야겠네. 그쵸? 얘가 분산이 되겠지 그러면. 이해되나요? 아, 그냥 기대값만 구하래. 어, 기대값 얼마야? 그치? 여기서 또 뭐 물어볼 수도 있어. 갑자기 또 y가 뭐 오십부터 아, 뭐 사십육부터 오십 사이의 확률 해가지고 이것도 좀 숫자 떨어지게 해서 뭔가 그런 문제도 나올 수 있겠죠? 그럴 순 없나? 그럴 수도 있겠지.
얼마?
복잡하게 하고 싶으면 이거를 두 번 꼬고 세 번 꼴 수도 있겠죠? 이해돼? 어. 또 y가 뭐 어디부터 몇 개부터 몇 개인 거를 또 성공으로 치고 또 이항분포를 또 뽑아낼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럴 수도 있어요, 없어요? 음. 그러니까 복잡하면 그렇게 복잡하게 낼 거라고. 그러니까 말을 되게 복잡하게 내겠죠. 말이, 말이 힘들지. 자, 마지막. 숫자 이, 삼, 오가 적혀있는 카드, 카드가 각각 두 장, 세 장, 다섯 장씩 들어있다. 이, 삼, 오가 이, 삼, 오 개 들어있대. 이 카드에서, 카드 중에서 임의로 세 장의 카드를 뽑아서 숫자를 확인한 후 다시 넣는다. 이 시행을 사백팔십팔 번 하였을 때 세 카드에 쓰여있는 숫자의 합이 구 이하인 횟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하자. 그쵸? 아, 이것도 말 되게 복잡합니다. 이거 잘 구분해봐야겠죠? 자, 여기에 이가 몇 개? 이 두 개, 삼 세 개.
오가 다섯 개 들어있대. 이 열 장의 카드 중에서 세 장의 카드의 숫자를 뽑아 확인한 후 다시 섞는다. 이 시행을 사백팔십팔 번. 어떤 이항분포를 따라가겠지 그럼. 그쵸? 시행 횟수가 사백사십팔 번이고 어떤 게 성공이야? 세 카드에 쓰여있는 숫자의 합이 구 이하면 성공이고 이 성공 횟수가 확률 변수 x인 거잖아. 그럼 x는 누구 따라가겠어? 이항분포를 일단 따라가겠지. 이항분포 사백사십팔 성공률을 따라갈 텐데 그럼 성공률 이제 구해야 되는 거잖아. 여기서 세 개 뽑을 때 구 이하여야 되겠죠. 그럼 그거를 확률 분포로 따져볼까? 그럼 이거 x로 따지면 돼? x로 따지면 돼요? x는 뭐였어? 성공 횟수였잖아. 변수 충돌 일어나죠? 확률 변수 충돌 일어나지. 그치? 이걸 세 개 뽑았을 때, 자, y는 어떻게 잡을 거야? y는 세 개 뽑은 것의 합이라고 잡아볼 거야. 세 개 뽑은 것의 합이라고 잡아볼게요. 그럼 얼마부터 나올 수 있어? 이, 이, 삼부터 나올 수 있겠지. 그게 제일 작겠죠. 이, 이, 삼 더한 게 얼마야? 칠. 그럼 팔도 나올 수 있겠죠? 이, 삼, 삼, 구, 삼, 삼, 삼 또는 이, 삼, 오. 아, 아, 아. 이, 이, 오. 그쵸? 그럼 뭘 구해야 돼? 여기 성공률에 뭐가 들어가는 거예요? P. Y가 누구 이하일 확률? 구 이하일 확률. 이게 성공이잖아. 세 카드에 쓰여있는 숫자의 합을 선생님이 y라고 놓기로 했고, y가 구 이하 일 확률이 얘가 성공률이 되는 거지. 이해돼요? 어. 굳이 여러분이 문제 풀 때 이제 점점 익숙해지면 어, 이런 생각은 할 필요 없겠지. 그러니까 비문학 여러분 국어 이제 보면 그 선생님들이 비문학 분석하잖아. 그치? 어, 나도 그러는 거예요. 이 정도까지 심각하게 분석하진 않겠지, 여러분 문제 풀 때. 오케이? 나중에 문제 풀 때. 근데 초반에 말이 어렵기 때문에 이 말에 대한 그 전체적인 분석이 필요해. 근데 그건 나중에 그냥 읽기만 해도 느껴질 거 아니야. 어. 여러분 조금 막 뉴스 같은 거를 초등학교 한 삼, 사 학년 때 신문을 보면서 그 말뜻이 사실 한 번에 와닿지 않죠. 일단 배경 지식이 부족하고, 그쵸? 문장이 길어지면 그 분석하는 게 조금 힘들 거야. 어. 그쵸? 그럼 여러분은 문제 풀면서 배경 지식도 늘려야 되고 문장을 분석하는 건 사실 비문학을 많이 공부하는 게 맞지. 음.
그 수학 문제를 풀면 사실 그 비문학 읽는 스킬도 늘어나겠지만 배경 지식 때문에 더 잘 풀리는 경향이 있죠. 어, 칠부터 볼게요. 칠부터. 일단 열 장의 카드 중에서 세 장의 카드를 뽑을 거고 칠이 나올 수 있는 조합이 이, 이, 삼밖에 없잖아. 그쵸? 얘는 이, 이, 삼밖에 없지. 그럼 얼마 되겠어? 이, 이, 삼밖에 없으니까. 여기다 쓸까? P, X가 Y가 칠일 확률. 이, 삼밖에 없으니까 십 combination 삼분의 이 두 장 중에서 두 장 뽑아야 되고 삼, 세 장 중에서 한 장 뽑아야 돼. 이렇게 될 거야. 그 다음에 P, Y가 팔일 확률. 얘는 십 combination 삼분의 팔 나오는 거는 이, 삼, 삼. 또 있어 없어? 없어요? 어, 이거밖에 없어. 이 combination 이 곱하기 이 combination 일 곱하기 <coughs> 삼 combination 이. 이렇게 나올 거고요. P, Y가 이번에 얼마일 확률? 구일 확률. 구일 확률은 뭐뭐뭐 되겠어? 삼, 삼, 삼 가능하지? 또 뭐도 가능해? 이, 이, 오. 또? 없어? 요거 두 개죠? 그러면 얘는 십 combination 삼분의 삼, 삼, 사는 삼, 씨, 삼 더하기 이, 이, 오는 십 combination 삼분의 이 combination 이 곱하기 오 combination 이. 이렇게. 그럼 얘는 얼마예요? 백이십, 백이십분의 얼마고? 삼이고 얘는 백이십분의 육 되겠고 얘는 백이십분의 일 더하기 오니까 육. 이 이후로는 찾을 필요 있어 없어? 찾을 필요 없지. 이거 세 개 더한 게 뭐예요? 그러면 성공률 되겠네. 그래서 P, Y가 구 이하의 확률은 얼마인 거야? 백이십분의 십오 될 거고 약분하면 팔분의 일 되겠죠? 음, 얘가 팔분의 일 되겠지. 자, 그 다음에 구해야 되는 거, 마지막으로 구해야 되는 거. X가 사십구 이상 칠십 이하가 될 확률. X가 사십구 이상 칠십 이하가 될 확률을 구하라는데, 그럼 이거는 여기서 구할 수 있는 거야, 없는 거야? 구할 수 없는 거죠. 뭘로 바꿔야 돼? 정규 분포로 바꿔서 봐야겠죠? 두 개 곱하면 팔, 오, 사십, 팔, 육에 사십. 여기다 팔분의 칠 더 곱하면 팔로는 팔, 칠에 오십육, 칠의 제곱 이렇게 바뀔 거고요. 오십육 빼고 칠로 나누면 마이너스 일, 오십육 빼면 십사, 이 이렇게 되겠지. 응. 이십일 번의 정규분포는 네 자리까지 나왔죠. 얘는 얼마야? 영 점 삼사일삼 더하기 영 점 칠칠이. 이게 답 되겠지. 응.